세상의 모든 걱정을 잠재울 것만 같은 마음을 울리는 소리 대금. 대금은 신라시대 때부터 연주되어 온 우리나라 고유의 관악기이다. 대금의 소리는 호소력 강한 흥이 나며 힘차다. 신라시대 하늘이 보낸 대나무를 베어서 피리를 만들어 보니 성난 파도가 가라앉고 적군이 물러났다는 만파식적 설화로부터 시작된 대금의 소리는 여전히 유연하면서도 장쾌하게 우리 민족의 정서와 함께하고 있다.
그 유래로부터 따져본다면 대금은 1000년이 적어도 넘은 우리나라의 아주 고유한 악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거문고나 가야금 같은 악기들, 그리고 해금과 같은 악기도 우리나라에서 우리 음악의 특징을 잘 살려내면서 발전해온 고유한 악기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 비슷한 유형의 악기들이 중국의 쟁이라든지 또 어후라든지 뭐 이런 악기들이, 유사한 악기들의 군이 있는 반면에 대금과 같은 악기의 경우는 물론 디즈라는 그 중국의 비슷한 악기가 있긴 하지만 음색이라든지 악기의 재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연주법과 같은 것들이 매우 독특하고 독창적이고 아주 우리나라만의 그 소리와 악기 연주법을 갖고 있는 아주 독창적인 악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대금의 구체적인 모습이 담긴 가장 오래된 문헌은 조선시대 중후반의 악화궤범이라는 그 문헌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불취자를 써서 취구라고 하는데, 이 취구와 또 손가락으로 막게 되는 이 구멍, 손가락 지자를 써서 지공이라고 하는데, 이 구멍 사이에 이 청공이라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 청공이라는 구멍에는 재미있게도 갈대 속에 있는 껍질을 벗겨내서, 아주 얇은 껍질을 벗겨내서 여기에 아교칠을 한 다음에 그 껍질을 붙인 다음에 악기를 연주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악기 소리를 들을 때 특히 대금 소리에서 매우 청아하고 맑은 소리가 나면서 뭔가 이렇게 아주 얇은 막 같은 것이 흔들리는 그런 매우 독특한 소리를 감상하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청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상북도 경주시 황남면. 이곳에서 연주가이자 제작자로서 대금 제작에 힘쓰고 있는 명인 김주영 씨를 찾아가 봤다. 그에게 대금의 소리는 어떤 의미일까?
대금의 소리는 일반적으로 슬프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이 대금 소리는 그 슬픈 한을 풀 수 있는 그런 한 악기입니다. 대금의 소리는 우리가 연주하는 사람이 입김 바람으로, 바람은 호흡으로, 호흡은 마음으로 이어서 듣는 이도 이 그 슬픈 느낌을, 같은 느낌을 공감을 하면서 자신이 쌓였던 어떤 그런 슬픈 한을 풀어내려는 소리가 바로 대금의 소리입니다.
악기가 만들어지는 재료의 순수한 특성과 연주자의 부는 방법으로 소리를 내는 대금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소리를 가지고 있다. 한을 풀어내는 소리를 만들고 싶다는 그의 대금 공방으로 찾아가 소리가 탄생되는 과정을 알아보자.
대금은 상굴죽이라는 대나무를 구해서 이렇게 만드는데, 상굴죽이는 어떤 게 상굴죽이냐면은 이렇게 육안으로 보았을 때 이렇게 골이 파여져 있습니다. 밑에 뿌리에서 여기 이제 옆으로 보면은 뿌리 양쪽으로 골이 이렇게 파여져 있다고 상굴죽 재료를 이제 채취해서 이제 대금을 제작하게 되는데, 그 특징은, 상굴죽의 특징을 보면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살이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가 악기를 만들 적에 일정한 내경, 세로 내경을 뚫어서 이렇게 불면은 아주 대금의 특유의 청하고 맑은 소리가 나는 악기로 탄생하겠죠. 상굴죽 나무 재료를 진을 빼면서, 진을 뺄 때는 이렇게 색깔이 이제 구우면은 이렇게 이제 누렇고 붉은 색깔이 납니다. 이제 이 과정이고, 자, 이렇게 보면 붉은 색깔이 나죠. 한 마디씩 이렇게 단계적으로 작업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아까 좀 전에 제가 불작업한 재료인데, 이제 이 방에 와서 그늘진 데서 자연 건조를 하게 됩니다. 이 작업은 새로운 내경 뚫는 작업입니다. 지공은 대금의 이제 음정의 위치를 이제 할 때 지공을 파게 된 거죠.
이 부분이 치구인데 대금 제작에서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부분인데요. 치구를 이렇게 잘 팔려 그러면은 악기 만드는 사람이 연주자 못지않게 그만 연주 경험이 있어야 되고, 마치 의사가 환자를 다루듯 악기 제작자도 연주자의 다양한 취향에 맞게 이렇게 치구를 맞춰서 할 수 있는 그런 감각 기능이 있어야 되겠지요. 예. 지금 이 작업은 이제 마지막 공정 작업인데, 대나무에 이제 줄을 감습니다. 줄을 감는 이유는 대나무가 이게 수분을 먹었다 뱉어내면서 이 숨을 쉬는 과정에서 대나무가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 갈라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 줄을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소리에 성음이 나면 아주 훌륭하게 완성이 잘 된 악기입니다. 제작가로서 가장 좋은 악기란 게 사실 잘 만들고 좋은 재료를 찾아서 뭐 악기를 비싸게 팔고 이러면 또 경제적인 도움 되지만 그보다 더 큰 의미는 내가 만든 대금이 가장 적합한 주인이 찾아가서 그 악기로 아주 사랑받고 잘 사용되고 있을 때 그때가 가장 악기를 만든다는 데서 큰 자부심을 느끼고 앞으로 더 잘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어떤 용기도 생기고 합니다.
오랜 세월 우리 민족의 마음을 울린 대금 소리. 사람의 목소리를 닮아 정겹고 따뜻하게 속삭이듯 그 소리가 울리는 이유는 아마도 사람의 입에서 가장 가까운 악기이기 때문일 것이다. 서양 악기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러한 음색은 마치 우리 민족의 고유한 특징을 표현하는 것 같이 느껴진다. 대금. 앞으로도 오래도록 우리 민족의 한을 풀어주는 악기로 기억되길 기원해본다.